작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, 보통 보자 정식 하셔가지고 지금 몇 월 달까지 끌고 가시는 거죠 이게?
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월 달까지 생각 중인데, 개인적으로는 욕심입니다.
네, 네, 이월 달까지요. 아, 네네.
어, 저희가 육묘를, 육묘장에 육묘를 맡겨가지고, 어, 삼 엽 정도 진행될 때 심었거든요.
네, 네네네. 음, 네네.
그래서 수확까지 걸린 시간이 한 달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
한 달 정도. 이게 근데 착과가 되면은 며칠 만에 수확하죠?
네.
미니 오이는 상당히 빠를 것 같은데.
착과 시기부터는 한 일, 이 주일.
정식하고 나자 일, 이 주 정도면.
네.
공급 이씨가 어떻게 되죠?
공급 이씨가 이 점 영.
네. 이 점 영 정도 되고.
네. 근데 이게, 어, 배액 이씨가 일 점 사, 일 점 오 이렇거든요.
네네. 음. 네.
겨울에 이를 재면은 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, 작물 포함해서.
네네네. 네. 십사 킬로그램 정도. 여러 개 한번 재보셨어요?
네.
만포수에 시켜가지고.
만포수 무게는 처음에만 쟀는데 한 십칠, 십팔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네네네. 음, 십칠, 십팔 정도.
근데 지금 작물 무게 포함해서 십사 킬로그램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함수율이 한 육십 몇 퍼라고 생각을 하는데,
네. 오, 네네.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착과면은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봐지는데, 예.
착과를 저는 좀 욕심이 많아가지고 좀 많이, 너무 많이 걸긴 했는데요.
<laughs> 네.
근데 이게 오이가 착과를 하나 떼고 가기가 좀, 좀 애매해가지고 사실.
예. 그렇죠.
네.
제가 좀 궁금한 거는 이렇게 이제 미니 오이를 하시는 이유가 좀 뭐 실제로 백다다기나 이런 경우에는 조금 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
네네네. 네. 음. 네.
수확량이 많은데 미니 오이를 하시는 이유가 어떤?
회사 지침입니다.
아, 회사, <laughs> 그러면 제가 뭐 뭐라 말씀 못 드리겠는데.
회사 지침인데, 어, 백다다기를 했을 때는 사실 인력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
네. 네. 어, 네네.
왜냐면 백다다기는 이 겨수돈도 엄청 많이 나오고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,
음. 음. 음.
그런 거 감안하면 나쁘지 않긴 합니다.
작업하는 거, 어, 그럴 수 있. 근데 실제로,
지금 작업도 크게 밀리지 않고 있고,
네. 보통 이, 이 미니오이 같은 경우는 몇 킬로짜리로 해서 한 박스 만드나요?
십 킬로그램 벌크로 올릴 때도 있고, 아니면 소포장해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할 때도 있고.
네. 네. 일 점 오 킬로그램. 제가 봤을 때 지금 수확할 오이가
수확은 한번 한 건데 뭐 매일 하지만 우리는 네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
네. 네. 한 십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면, 어, 팔십 그램 정도.
한 팔십 그램?
이 정도면은 수확이 될 것 같네요.
이것보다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는데.
아, 조금 더 크면 됩니까?
네.
음, 팔십 그램.
네. 그리고 지금 사실 원래 이렇게 가시가 많지 않거든요, 품종이.
네네.
근데 광이 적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.
그렇죠. 아, 그래서 특이점은 없는데 네. 보니까 여기 그 물받이 있는 중방이 여기 아래쪽에 있는 그로우백들이 물이 좀 대체로 많더라고요.
아래쪽에? 네. 많다고요? 어디 쪽이요?
예. 전체적으로 이 물받이 밑에, 물받이 밑쪽으로 해를 좀 덜 보는 애들.
아, 아, 네.
예. 근데 어쩔 수 없다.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래 평균적으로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 배수구멍을 어, 군데군데 하나씩 조금 뭐 뚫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예, 확실히 물이 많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보니까 뿌리가 적던데 거기가 그래도 배수가 좀 원활히 된다면은 산소호흡을 많이 해가지고 좀 뿌리가 좀 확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네.
네. 아이고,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
<laughs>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씩 연락드리고, 네.
네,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는 여기 있으니까요.
네네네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네. 보시고.